네, 안녕하세요. 2016년 9월 19일 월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새 대전 창조방송 오늘도 이어가겠습니다. 기나긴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잘 쉬신 분들은 힐링이 되셨을 것이고, 일만 하신 분들은 더 지쳐 계실 <laughs> 것입니다. 오래 쉬고 나면 월요일 많이 힘들죠. 힘든 만큼 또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내시고 또 새로운 한 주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모두 결핍의 시대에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동병상련의 동료, 동지인 것입니다. 제가 새로운 세상, 새 경제, 새 정치, 또 새 직업, 새 일자리를 매일 강조하지만 구태구수 낡은 패러다임에 계신 전 국민이 또 감동하시고 마음이 움직여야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므로 제가 더 재밌게, 더 쉽게 컨텐츠를 만들고 안내해야겠죠. 오늘도 감동을 좀 드리기 위해서 2박 3일간 연구해서 찾아낸 명언을 가지고 감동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에디슨의 유명한 명언 잘 아시죠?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고 했죠. 근데 요즘 선 지식인들에 의해서 90%의 영감, 90%의 노력보다 1%의 영감이 중요시되고 새로운 지식을 전파하는데, 저도 그 소식을 듣고 그 강의를 듣고 감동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100년, 지식인, 정치인, 기업인, 기득권 대부분 1%가 누구였을까요?
일제강점기에 처단되지 않은 친일파, 또 그분들이 산업화의 명분, 반공의 명분을 내세워서 독재를 한 독재파들까지 이어져서 그분들이 한 행태, 전 국민이 제대로 알면 아마 한 분도 대한민국에 못 살 겁니다. 다 해외로 추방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실들을 잘 모르죠. 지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근현대사 100년의 최고 나쁜 악행 만행을 저지른 친일파, 독재파, 기득권들, 이분들이와 함께 하신 또 편들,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100년을 이어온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입니다. 전부 오염된 썩은 분들이죠. 그분들이 어떤 교육을 대한민국 후손들에게 전했냐면 1%의 영감은 자신들이 독점을 하고 90%의 노력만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이 열심히 살아도 안 되는 것을 자기 노력의 탓으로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참 불쌍하게도 팔자로만 여겼던 것이죠. 사실은 기득권들에게 이용당하고 희생당했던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1%의 기득권들, 오염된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들, 자신들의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켰나를 한번 돌이켜보세요. 그분들 자녀들 대한민국 최고의 학부를 나오고 또 부족한 분들은 해외로 보내서 유학까지 시켜가면서 1%의 영감을 얻게 하거나 아니면 1%의 영감을 얻은 친구를 사귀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든 이웃 또 동지, 동료들을 90% 노력만을 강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지한 세상을 살았던 것이죠. 이 세상 이승, 죽어서 가는 저승보다 그래도 이승이 좋다고 했는데 이승에서 잘 사는 방법을 알려주기보다는 사후 저승에 가서 복받는 방법만 강조한 사람들이 있죠. 오염된 또 종교인들입니다. 이것이 우리 근현대사 100년에 자리 잡다 보니까 우리 중서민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1%의 영감을 찾는 노력보다는 송충이 솔림 먹는 데 익숙하고 또 솔림 먹는 송충이들을 또 위로하고 좋아하고 함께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것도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방송, 뭐 언론, 책 거의 모든 대부분에서 그렇게 가르쳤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저도 깨달았습니다.
주차 모드로 녹화합니다.
스마트폰, 1인 매스미디어의 덕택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선지식인, 선기업인, 선정치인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구별할 수 있는 혜안을 갖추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세상을 맞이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과거 우리가 결핍의 시대에 살았던 구습, 구태, 패러다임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과잉의 시대에 새 세상, 새 경제, 새 정치, 새 사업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러죠. 먹고 살기가 힘든데 여유가 있어야 쉬고 또 그런 새로운 공부도 하고 새로운 삶의 방식도 받아들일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생각만 바꾸면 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더 쉬어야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 일하면 병원에 갈 돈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더 쉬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유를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좋은 인연도 찾아오고 좋은 사업도 볼 수 있는 혜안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단 하나의 문구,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이제는 노력은 여러분 모두 하실 만큼 하셨고 너무 과잉되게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1%의 영감을 찾는 데에 우리 노후를 다 써야 할 것입니다. 1%의 영감을 찾는 공부가 지혜노동, 또 새 직업, 새 일자리 찾는 공부입니다.
새 직업, 새 일자리를 찾는 공부만 공유하면 우리 인생 후반전을 다 함께 잘 살 수 있고 또 우리 자녀들까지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어제도 고향 선배님이 제 동영상 보시고 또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길고 중간중간 끊긴다고 하는데 저도 간결하게 하고 싶습니다. 빨리 하고 택시 운전해야 됩니다. 밥도 먹어야 돼요. 근데 이제 말씀드리다 보면 이제 조금씩 길어지는 것이죠. 혼자 북치고 장구 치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촬영을 한 것도 한적한 곳에 이렇게 자리를 대고 편하게 하고 있지만 이렇게 생각지 못한 돌발 상황이 막 벌어지고 또 제가 녹화만 하려면 웬 차들이 이렇게 많이 지나다니는지 온갖 시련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방송을 보는 분들도 본질, 제가 하는 얘기, 컨텐츠 내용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형식, 제가 말하는 말투라든지 이런 환경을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제 대한민국을 새 대한민국으로 만들려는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 갖춰야겠지만 지금 초창기에는 여러분들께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이 동영상을 봐주시니까요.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여서 변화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인지 저는 거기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오늘 내용을 이제 생업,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자영업, 또 제가 지금 택시 운전하는 것은 제 개인 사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회사 노동법에 이제 근로기준법에 합당하게 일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이 좀 잘 쉬어가면서 무리하지 않고 하고, 투자 부업은 이제 월요일 화요일 하고 수요일은 이제 힐링, 군대에서 왜 전투 체력의 날이잖아요. 그것처럼 수요일 날 하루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갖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금요일 또 투자 부업을 위해서 짬내서 시간 할애하는 대로 하고 또 토요일 일요일은 쉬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송도 일주일에 한 4번 정도 하고 나머지는 이제 별도의 좀 재밌는 스토리 있으면 간혹 올려서 하여튼 수직 구조와 수평 구조가 조화로운 새로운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앞으로도 계속 공개해드리고 또 창조해내겠습니다. 새로운 오리진이 되는 과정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